안녕하세요. 영등포구 인물초대석의 차샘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지역사회 개발과 경제발전을 위해 온 국민이 동참했던 새마을운동 기억하시죠? 세월이 흐른 지금도 뉴 새마을운동으로 탈바꿈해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오늘 영등포구 인물초대석에서는 조용권 새마을운동 영등포구 지회장을 만나 뉴 새마을운동의 의미와 활동 계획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지금 제 옆에는 오늘 영등포구 인물초대석에서 함께 하실 조용권 새마을운동 영등포구 지회장님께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새마을운동 영등포구 지회가 어떤 단체고 또 어떤 활동을 하는지 궁금한데요.
새마을운동 영등포 지회는 지회 산하의 새마을 지도자, 새마을 부녀회, 새마을 문고 등 삼 개 단체가 있으며 이 단체에 소속된 회원은 약 천사백 명가량 서로 소통하고 화합을 통해 지역사회 봉사활동을 하고 있으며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에서는 방역소독과 재난, 재해, 구조활동, 집 고쳐주기 등의 활동을 펼치고 있고요. 부녀에서는 어려운 이웃과 홀몸, 노인 등을 위한 밑반찬 서비스 김장, 목욕봉사, 알뜰시장 등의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새마을 문고에서는 구민들의 독서문화 생활화를 위한 경진, 독서 경진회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취임하신 지 삼 개월 정도 됐는데요. 처음 취임하실 때 계획했던 일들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새마을 운동 지회 산하에 삼 개 단체가 십팔 개 동에 있으니까, 있습니다. 오십사 개 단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업무 파악을 제대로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이 개월뿐이 안 돼서 지금 업무 파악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이 방대한 조직을 에, 이끌어 가려면 우선 업무 파악도 해야 하고 또 거기에 대한 준비 과정도 있고 해서 아직 지금 좀 미숙합니다. <laughs> 예.
네, 새마을운동의 이념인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글쎄요. 저희 새마을운동 영등포 지회는 뉴 새마을운동의 사 대 중점 운동인 녹색 생활화를 위한 그린 코리아, 나라 품격을 높이는 스마트 코리아, 다문화 가족 모두가 살맛나는 공동체를 위한 해피코리아, 전 세계적으로 펼쳐나가고 있는 새마을운동 글로벌 코리아를 바탕으로 회원 간의 단합과 화합을 통해 밝고 활기찬 새마을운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네, 새마을운동 영등포구 지회장을 맡기 이전부터 개인적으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봉사활동을 해왔다고 들었는데요. 오랜 시간을 하신 만큼 남다른 철학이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그리움이 남다른데요. 동네 어르신들 보면은 아버지를 보는 것 같고 보는 것과 똑같이 그리웠습니다. 그래서 설렁탕 한 그릇, 뭐 차 한 잔, 뭐 커피 한 잔 이렇게 대접하면 어르신들이 그렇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서 아, 참 봉사란 게 이렇게 좋고 참 흐뭇하구나, 그걸 느껴갖고 하게 된 동기가 지금
네, 그동안 굉장히 다양한 나눔과 봉사활동을 진행해 오셨잖아요. 그중에서도 가장 크게 보람을 느꼈던 때가 있다면 어떤 때일까요?
거동도 불편하고 이런 노인이 있었어요. 근데 그 노인이 에, 소원이 뭐냐 했더니 한번 밖에 바람을 한번 쐬보겠다. 어? 평생 아직 바람을 못 쐬고 친인척이 없으니까 면회도 오지도 않으니까요. 그래서 그, 그분을 할머니가 한 백이십, 백 킬로그램 이상 난 이렇게 커요. 어? 큰 할머니를 여러 명이 들어서 헬치도 싣고 한 일 킬로미터 떨어진 마트를 제가 싣고 가면서 할머니, 오늘은 제가 할머니를 바람 쐬러 쇼핑을 가니 가서 마음껏 사시라고 마트에 한 일 킬로미터를 제가 휠체어를 밀고 갔어요. 가가지고 마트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만지면서 다 사시라고 이렇게 해서 친구도 갖다 사다 드리라고 했는데 한 삼십 분을 돌아다니면서 이것 고르고 저것 고르고 다 고르면서 에, 산대. 하여튼 내가 사서 친구 갖다 드리라고 막 그냥 내가 몇 개다시피 했어요. 어, 했는데 계산대에 와서 딱 계산을 해보니 돈 이만 팔천 원이 나왔습니다. 내가 그걸 보고 참, 에, 진짜, 어, 우리는 밥 한 끼 저 손님 대접하고 뭐 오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도 먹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그걸 보고 참 저는 감명을 느끼고 지금도 그걸 못 잊고 생생히 제 머리에 남아 있습니다. 예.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앞으로 새마을운동 영등포구 지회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계획인지 궁금합니다.
예. 우선 먼저 지난 사십 년간 경제적인 보상 한 푼 없이 오히려 자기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 봉사활동을 펼쳐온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올해 새마을 날, 날이 국가 기념일로 제정이 됐는데요. 그동안 새마을 지도자들이 지역사회를 위한 노력한 것을 인정받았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역시 이러한 새마을 지도자들의 봉사와 희생정신을 본받아 영등포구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회원들 서로 활기찬 새마을 운동을 펼칠 수 있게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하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말씀 참 잘 들었고요. 앞으로도 새마을운동 영등포구 지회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용권 새마을운동 영등포구 지회장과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오늘 영등포구 인물 초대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